특검에서 예, 여러 가지 양당의 제명 이후로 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사형을 구형하면서 와, 좀 세게 확 쐐기를 꽂았죠. 자, 이 사형 구형 어떻게 보셨는지 우리 정광재 대변인님부터.
네, 저는 <clears throat> 이 내란과 관련해서 법정형이 세 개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예. 네.
그 법을 만들 때 법정형을 세 개로 구분한 이유는 내란 행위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어느 정도의 경중을 갖고 있느냐라는 것을 따져봐라.
음. 네. 음.
그래서 가장 무거운 경우에 사형을 내리고 가장 가벼운 경우에는 무기금고를 내려라 라고 규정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 했었던 불법 계엄에 대해서는 어, 위헌 위법하기 때문에 내란 혐의가 어, 저, 어, 성립된다고 보고 그 과정에서 뭐 내란 혐의 살인이라든가 인명사상 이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조항들을 고려해서 무기징역을 구형하는 것이 법리적으로는 가장 합리적이다라고 봤는데 어, 저는 뭐 너무 합리적으로만 계속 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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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특검은 정치적 또 어, 국민 법 정서, 여론 이런 것들을 함께 고려해서 구형을 하고 나는 이제 내 역할 여기까지 다 했다.
네.
그러니까 재판부가 알아서 판단해라 라는 식으로 저 패를 어, 재판부에게 돌린 거 아닌가라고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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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소장님, 이게 특, 특검이 사형 구형하면서 뭐 전두환 신군부부 세력보다 엄정하게 단죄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전두환 전 대통령하고 비교했을 때 우리 윤석열 전 <laughs> 대통령 누가 더 나쁜 거예요?
네. 지금은 어, 여론상으로 오히려 더 나빠져 있는 상황이죠. 그렇게 또 뭐가 그렇게 또 이제 몰고 있죠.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전두환 생각이 잘 나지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전두환 세대와 전혀 무관한 지금 유권자들이나 여론조사에 응답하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음.
왜냐하면 사실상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해서는 내내 또 방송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른바 답정구예요.
음.
답이 정해진 구형. 그러니까 이미 사형은 예상한 거예요.
어. 그래서 오히려 어, 윤석열 대통령 사형보다 한동훈 제명이 더 <laughs> 이슈가 컸었으니까 지난밤에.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답이 뻔한 거니까 별 왜 이렇게 이게 시간 이거 시간이 걸릴 거라는 것도 다 예상한 거고, 그러니까 뭐 새로운 게 없는 거죠.
<laughs> 예. 음. 음.
이렇게 하는 건 뭐냐면 그냥 뻔한 이야기죠. 내란 청산하겠다. 이걸 근거로 빌미로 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국힘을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음. 음.
이 여론으로 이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역대 대통령 이야기해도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 그러니까 온 국민의 공적이 돼 있잖아요.
네.
물론 뭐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지하고 또, 또 하는 뭐 이 또 유권자들도 있고 국민들도 있습니다만 그 비중은 잘 드러나지도 않고 오히려 이제 이걸 통해서 어 사형에서 이 구형 관련해서는 이제 뭐 사형이냐 무기징역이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았고, 뭐 한원섭 서울대 이 법학전문대학원 명예교수는 오히려 사형을 하는 것이 더 정치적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을 키워주는 것일 것이다.
음. 네.
뭐 이런 이야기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정말 하나는 알고 둘은 몰라서 그래요.
아, 예. 음.
왜냐하면 지금 특검은 사형이라는 것을 이미 정해놨기 때문에 안 그러면 난리가 날 거예요.
음.
개딸이나 이런 데서 뭐냐 사형이 아니야?
음.
날 사형해!
음.
막 이럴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일단 지귀연 어, 재판부는 십구일, 이월 십구일 날 일 심 선고를 내립니다.
네. 예.
일대 일 심 선고는 뭐가 나올 거냐?
음.
무기징역이죠. 왜?
네.
우리는 사실상 사형 미집행 국가잖아요.
음.
그럼 이게 사형이면은 말 그대로 이 파장은 정말 걷잡을 수가 없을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단순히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개인에 대한 사형이 아니라 국가적인 부담이니까 이건.
네.
그래서 지귀연 재판부는 이월 십구일 날 이것도 답이 정해져 있어요. 일 심 선고는 무기징역으로 내려질 것이다.
음. 그, 예, 수석님 그러면은 이게 사형 구형했다가 무기징역으로 좀 그래도 감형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회적 갈등이 조금 음.
감형은 아니죠. 이제 선고가 안 됐으니까 이게 이제 구형을 한 거고 이제 재판부에서 선택지가 이제 사형이냐 무기징역이냐 있는데 저도 뭐 무기징역인데 이게 감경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뭐 이십 년형 뭐 이런 식으로 물론 갈 수는 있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저 이게 구형이지만 사형이라는 단어가 주는 이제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새롭더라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예상은 했지만 그러니까 사형 이러니까 이제 그 무게감이 새롭던데, 왜냐하면 또 이제 제 개인적으로 뭐 특수 관계이기도 하고 한때 이게 제가 그 뭐 일 호 대변인도 하고 했던 입장에서 그런 어떻게 보면 좀 자괴감이 들기도 한데, 저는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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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 과거에 쿠데타 십이 십 사태나 이런 걸로 해서 오일팔 그 사태로 해서 그 저, 그 저, 저 전두환 뭐 노태우 세력한테 이제 또 뭐 사형 구형이 되고 사형 선고가 됐지만, 그때와 좀 차이가 나는 게 그 당시에 그, 그 저 말하자면 전 대통령들은 자기들의 어떤 논리를 가지고 변호를 하려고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논리에다가 좀 책임 떠넘기를, 떠넘기기를 하는 모습을 좀 보였어요.
음. 네. 네. 음. 네.
부하들과 뭐 국무위원들한테까지.
네.
그래서 그 과정들이 좀 재판 과정이 생중계가 되면서 굉장한 좀 자괴감을 느꼈고 그런 느낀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대통령이 돼가지고 어떻게 한때 대통령이었는데 대한민국의 어떤 나라를 이끌던 사람이 저런 모습밖에 못 보여주느냐라는 그런 자괴감이 저도 저부터 들었거든요.
음.
그런 부분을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그래서 하여튼 좀 씁쓸했다.
음.
그리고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천이십일 년에 보수의 어떤 그 민심의 등을 업고 여기에 그 입성을 해가지고 대통령까지 됐지만 결국은 보수에다가 큰 막 자폭하듯이 수류탄을 던져놓고 이제 이렇게 가버려가지고 지금 보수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그 시대가 이제는 저물어 가고 있다.
음. 예. 예. 음.
한 시대가 가고 있다.
네.
그래서 새로운 어떤 보수의 국면이 펼쳐질 것이다. 그건 아울러 뭐 한동훈 전 대표 얘기도 했지만은 그 두 분이 이제 어 여기서 좀 그 뭐랄까 페이드 아웃 되는 그런 모습들 시작이 아닌가 그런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아니, 국민의힘에서 민주당이 던지는 자폭을 다 감싸주고 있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예.
뭔가 뭐 강선우, 김병기 제명 이 사건 탁 터지니까 바로 또 한동훈 제명 뭐 이렇게 또 윤석열 사형 뭐 이어지는 이런 상황으로 연결이 돼 버리니까 아 이게 또 어떤 다음 국면으로 이어질지.
그 상황과 관련해서 저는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민주당이 자꾸만 휴먼 에러라고 합니다. 개인의 일탈, 뭐 김병기 시스템 에러가 아니라 휴먼 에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일정 정도 민주당이 얘기하는 게 국민들에게 먹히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민주당 지지자들에게는 잘 먹히는 것 같고 그러면서 즉각 즉각 어떤 조치를 내놓는단 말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이런 휴먼 에러가 발생할 때 민주당은 이것에 대해서 그게 꼬리 자르기라는 비판을 받든 어떤 식으로든 조치를 내놓으면서 민심을 반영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휴먼 에러고 또 그런 잘못에 대해서 시정하려는 노력이 있으니까 그래도 민주당이 괜찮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 같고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휴먼 에러가 아니라 시스템 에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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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스템 에러라는 건 당 전체가 갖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뭐 이 계엄, 탄핵, 또 이번 내란 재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어, 당에서도 여전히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음.
아, 내란몰이 그만하라. 이 내란이라는 것은 법이 삼심 종결될 때까지 무죄 추정의 원칙인데 왜 자꾸만 내란이라고 하느냐.
네.
강변하죠. 그 법적으로는 가능하죠. 그러나 정당이 법 따지는 것입니까? 정치하는 것입니까? 그런 면에서 국민의힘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이건 당 전체의 시스템 문제야.
음.
너네는 시스템 에러야.
음. 음.
이렇게 판단하니까 국민의힘이 이걸 받아내지 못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흐름이 조금 그렇게 흘러가는 가운데 자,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다음 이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병기 전 원내대표가 민주당에서 제명 처분이 났죠. 근데 재심 청구를 하면서 와, 이 사람 뭐, 뭐 갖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의구심이 막 증폭되고 있어요. 뭐 진실을 밝힐 시간을 달라고 했던 이 사람, 이 김병기 의원, 뭐 좀 갖고 있는 게 있는 걸까요?
그렇게 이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른바 지금 상황을 보면은 병기 억울이에요. 병기 억울, 억울 병기.
예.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진짜 이 호위 병기로 명성을 날렸잖아요.
그동안 비밀 병기였는데, 예.
상남자로. 그러니까요. 비밀 병기. 그러니까 비밀도 아니었죠.
음.
그게 뭐 드러내놓고 이제 병기였고 심지어는 그 빚에는 뭐 대단했죠.
음. 그렇죠.
그래서 윤리위원장으로 있으면서 월, 어, 당의 여당의 원내대표가 국회 윤리위원장을 이제 겸직합니다. 그러니까 김용범 정책실장, 나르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그 김용범 정책실장이 나와서 이게 운영위원회 뭔가 좀 소란이 일어나니까 정책실장! 정책실장! 막 그랬던 사람이에요.
아, 그 호통할 때 그 권위의식이 굉장히 느껴졌어요.
근데 아 그러니까 지금은 끽소리도 못해요.
아.
심지어는 대선 한 달 앞두고 어, 조희대 대법원장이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내니까 가만 안 두겠다.
네. 음.
그러니까 이른바 이재명 대통령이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사람이 김병기야.
음. 네. 예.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원내대표가 병기가 아니라 병도가 됐잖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상황에서 자기보다도 오히려 더 어, 규모가 적은, 논란의 규모가 적은 강선우는 탈당에다가 지금 제명 처분까지 받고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지금 완전히 그냥 대기업 규모의 이 논란과 의혹에 휩싸인 이 김병기 의원은 아니 뭐냐 나 억울하다.
네.
왜, 왜 이렇게 잔인하십니까?
음. 음.
왜 시간을 안 주시는 거예요? 한 달을 좀 주세요. 이럴 정도거든.
음음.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동안에 삼선 의원을 하면서 국정원 출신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박지원 의원이 그러니까 지금, 지금 화면에 나오네요.
그렇죠.
지금 재심을 청구하겠습니다. 아, 잔인한 이유가 뭡니까? 그래서 저는 이게 잔인한 이유를 이어가지고 김병기 의원이 좋아하는 노래가 이 가수가 소찬인가.
노래 부르려 그러지. <laughs>
전 어디 다른 유튜브에서 한번 했어요. 한 소절. 잔인한.
그냥 정광재랑 저랑 같은, 같은 거야. 안 돼. 그래서 우리가 뭐 못 벗어나요. 이 틀에서. 그러니까 우리 이동훈 선배가 쩌쩌쩌쩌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를 아, 이 자식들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해야 되나 방송을.
아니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이런 게 몽롱한 상태고 지금 제정신을 못 차린 이유가 민물장어를 못 먹어서 그래요.
몽롱한 상.
지금 자, 자포니까 손질 민물장어.
아. 아, 네. 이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아 이걸 와이프가 하나 안 사주네.
일 킬로그램.
아이 참 심하네요.
아, 예. 지금 여의도몰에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요. 여의도몰입니다, 여러분들. 몰, 몰. 네.
아, 그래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데 황금폰이 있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동안에 공천도 많이 관여를 했고 이걸 딱 꺼내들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이건 제가 분석을 해드릴게요.
아, 그렇죠. 예. 음.
많은 사람들은 일주일 내로 이걸 터트리면서 김병기 사태가 확대될 것이다 했는데 저는 절대로 이 카드는 안 써. 왜?
아, 안 쓴다.
이걸 터뜨리는 순간, 터뜨리는 순간 김병기 의원도 문제지만 지금 온갖 이 논란과 또 의혹에 휩싸여 있는 가족들, 가족들도 끝장나는 거예요.
예. 음. 음. 음.
수사를 받고. 그럼 이거는 김병기 의원이 이 병기가 가족들을 향하는 병기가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어, 이른바 황금폰을 뚜껑을 열어서 판도라의 상자가 열릴 것이다 했는데 저는 오히려 이걸 쥐고 있으면서 지금의 파장을 수사를 좀 무마하는, 최소화하는 그것을 지금 노리고 있을 것이다.
음흠. 음. 네. 예. 아, 이 사람도 기회를 보고 있다. 딱 카드를 쥐고 기회를 본다.
그렇죠. 근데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민주
김병기 의원도 장어가 필요하겠네요, 그러면은.
많이 필요하죠.
예.
지금 한 열 개쯤 사야 될 것 같은데.
예, 몸보신을 좀 해야 되는 단계.
근데 지금 열 개 사면 할인되지 않아요?
어, 여의도 모래 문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누리 상품권도 돼요, 이게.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laughs> 중요한 것은 지금 통일교도 그렇고 뭐 여기다 덕지덕지 신천지까지 갖다 버리는데 다 이 칼끝은 이 방향은 결국 지금 유행어가 되고 있는 게 뭐 재명이라 그랬나 하여튼 또 이재명 대통령을 다 향하고 있어요.
예. 아, 예. 네. 아, 그렇죠.
통일교도 그렇고 지금 또 김병기 의원과 관련 그래서 저는 끊어내고 털어내고 해야 되는 상황이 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이게 그래서 어, 김병기 또 강선우, 김경 세트가 요새 아주 활약이 대단한데
근데 여기 그 동작구 의회 카드도 받나요?
여기 <laughs> 아, 여기 결제하시라고 사모님?
아니 김병기 의원이 필요하면은 어 이게 카드가 그 본인 실명 인증하는 카드 아니어도 되는 거죠?
예, 우리 사무총장님이 혹시 이용하실 수 있어서
아니 왜냐면
아, 예, 그
아니 잠깐만,
형님이 또 얘기하니까.
꼭 본인 카드로 하실 필요는 없는데.
저는 정광재가 왜 고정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제가 고정해야 돼요.
아니, 아니 지금 제가 더 재밌는 얘기 했잖아요. 지금 이거 시, 이게 시대적 흐름과 맞는 그 유머였잖아요. 저는 이게 유, 카드 유용 문제가 지금 의혹이 불거지니까.
아, 그러네요. 일단 그러면 동, 동작구 의장의 법카를 동작구 주차장에서 받으셔가지고 결제하시면 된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런데 뭐 정치인들이 진짜 뭐 놀리는 것 같아. 강선우 의원요. 뭐 수사 협조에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얘기를 해놓고 본인 노트북하고 태블릿이 없어지고 또 아이폰을 줬는데 비번을 안 알려주고 이거 뭐 어떡하란 거야. 아이폰은 지금 비번 없으면 포렌식도 안 된다면서요. 수석님 어떻게 보세요 이런 거는? 국민을 뭘로 하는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불쾌한 거지 이런 면은.
그러니까 뭐 저기 경찰이 일단 자초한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저 어, 증거가 될 수 있는데 압수수색을 빨리 해가지고 확보를 했어야 되는데 저 김기영 서울시 의원 같은 경우에 그 미국까지 출국까지 해가지고 가가지고 뭐 핸드폰을 아마 바꾼 걸로 보여주는 정황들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음. 네.
텔레그램을 교체를 하고 이런 것들.
네. 사막에 버리고 온 것 같은 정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경찰이 그걸 갖다가 돌아와가지고 에스코트까지 해가지고 데리고 가가지고 집에까지 모시고 갔다가 세 시간 조사하고 시차 적응이 안 되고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서 돌려보내고 아주 sweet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경찰이 과거 이진숙 위원장한테는 바로 뭐 주차장에서 수갑 채워가지고 연행하던 그런 경찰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런 이 경찰이 사실상 이게 자초를 한 것이고 이런 경찰을 믿고 어떻게 이런 공천 헌금이라는 공천 뇌물이라는 이런 사안을 갖다가 맡길 수 있겠느냐라는 의문이 당연히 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 예, 예. 음. 음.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공천 뇌물 이 시스템이라는 게 지금 정치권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해가지고 알아야 되는 게 지금 아무리 뭐 정치가 맑아졌다 하더라도 지금 은연중에 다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음. 예.
그러니까 그 기초의원 같은 경우에 삼천만 원, 광역의원 같은 경우에 일억, 이 그 민주당에서 돈 받는 액수가 지금 드러났지 않습니까?
예. 음. 음.
곧 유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지금도 그 구의원 되고 시의원 되려고 하시는 분들이 위에 국회의원들한테 헌금을 갖다 주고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음.
그리고 이건 밝혀내기가 힘든 게 보시다시피 서로 서로 서로가 말을 맞춰버리면은 입을 닫아버리면은 밝혀낼 수가 없어요.
음.
그런 공천 헌금 시스템을 갖다가 이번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뭔가 저, 저 밝혀내면서 건재를 시켜야 되는데 일단은 그 방법은 제가 봤을 때는 특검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음. 네. 음.
어제 어제 그 이준석 대표와 장동혁 대표가 그 특검에 관해서는 합의를 했지 않습니까?
음.
가자.
네.
경찰에서 이런 수사 상황 일단 지켜, 지켜보겠지만은 안 될 경우에는 뭐 특검을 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합의를 했기 때문에 그런 특검을 통해서 사실상 해야 되고 조국혁신당도 동참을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네.
그리고 특검만으로 이제 밝히는 것만으로 문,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정치개혁으로 저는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가능하냐면은 민주당이 그야말로 독식하는 구조, 그냥 여기는 꽂으면은 당선이 되는 지역구가 있기 때문에 헌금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만약 그런 그 보장이 없다 그러면 누가 그 헌금을 하겠습니까? 미리 돈을 주겠습니까?
예. 음.
그러니까 여기는 넣으면은 무조건 된다라는 독식 구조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힘도 영남 지역에서는 지금 넣으면 당선이 되기 때문에 그 헌금이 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갖다가 어떻게 하면은 중대선거구제를 늘리고 결선투표제를 도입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꽂으면 당 이름만 가지고 당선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야말로 능력 있는 사람들을 유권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거 구조를 만드는 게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해가지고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네요. 음. 네.
짧게 짧게 제가 한 말씀만 드리면은
그러니까 음.
네.
진짜 빨리 하고 이제 우리 정광재 어 또 민물장어 먹어야 되니까 저는 이게 정말 공천헌금이 통일교랑 다 연결되는 거예요.
네, 삼십 분 네, 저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공천헌금은 아닐지라도 통일교로부터 그런 청탁의 뇌물을 받는 거잖아요.
음.
그런 의혹이 있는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이걸 지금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잘 꺼내들었다.
음.
그래서 장동혁 대표뿐만 아니라 저는 조국혁신당의 이 조국 대표도 일어나야 된다.
음.
근데 지금 저는 이걸 특검으로 관철시키려면 특검해야 돼요.
음.
특검해야 되는데 삭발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단호한 의지를. 근데 지금 조국 대표가 주저하는 이유는 아마 삭발 때문일 거예요.
아, 헤어스타일이 중요한 사람이니까.
그렇죠. 이게 쉽지 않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이준석 대표는 가능해요.
그렇죠. 음.
두상이 예뻐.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이동훈 어, 어, 수석 대변인 바로 삭발하고 그 다음에 이준석 대표까지 이었는데 장동혁 대표가 이게 삭발까지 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걸 해서 단호한 이게 불이 붙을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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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다면
아, 그럼 수석님 삭발 가능하시겠어요?
어, 뭐 하면 뭐
저도 우리 어, 동접자가 육만 명 넘었으면 아니 종접 육만 저도 삭발할게요.
동접이 육만 되면. 아, 혹시 약간 이 머리털이 없어지면 힘이 없어지고 이러신 건 아닙니까?
동접자가 육만 되면 괜찮습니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머털도사처럼 약간 그런, 아, 그래요.
괜찮아요. 네, 심으면 돼요. 네, 저는 삭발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 총선 앞두고 삭발할 일이 있겠네요. 예, 예.
네네 육만 육만 되면
그러니까
어.
동접자
이천이십팔 년 총선 전엔 제가 생각하기에 이 여의도 넘어 동접자 육만 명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고정을 위한 너무 무리수를 두시, 두시는 것 같아요.
어.
아니 육만 육만 동접자 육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예.
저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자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특검을 우리가 소수 야당이기 때문에 다 합해도 통과시킬 수 없잖아요.
예, 말씀 주십시오. 네네. 음. 음.
그럼 국민 여론을 정말로 있는 대로 일으켜갖고 민주당이 특검 카드를 받지 않으면 안 되는 수준까지 몰아붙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런데 우리 진영 내에서 왜 한동훈 전 대표같이 제명하고 우리 진영에 있는 사람들을 쳐내면서 하고 있냐, 이게 저는 답답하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 지금 좋습니다. 특검 하자는 여론 빨리 환기시켜야 되는데 그 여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여러 스피커들을 정말 하나로 모아야 돼요.
음.
그래야 될까 말까 한 일인데 우리 진영 내에서 일부는 완전히 뭐 제명식으로 배제해버리고 이렇게 해갖고 과연 특검 카드를 관철시킬 수 있을 것인가, 관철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인가, 그런 진정성이 의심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요. 제가 삼십 분 내에 좀 일어나겠습니다. 지금 삼십 분인데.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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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먼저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좀 일어나겠습니다.
예, 두 분께 여쭤볼 거 조금, 조금 더 하고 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면은.
죄송합니다.
바빠서 그랬구나.
네, 네, 네.
예, 어디 한동훈 전 대표 만나러 가요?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삼십 분까지가 원래 방송 시간이라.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상시 편성 체제이기 때문에 어, 다음 주부터는 제가 이제 저 자리에 앉아서 고정이 되는 거죠.
네.
네네.
꿈도 꾸지 마십시오.
네, 안녕. 네네.
나가는 순간 험담이야, 우리는.
네.
아, 그래서
어, 방송이 끝나면 곧 이제 정광재 이 전 대변인의 자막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고맙습니다.
고마웠다고, 예, 회색으로 처리를, 예, 페이드아웃 시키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네. 네.
아, 그래서 서울시 의회의 김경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의회 차원의 징계를 돌입한다 그러는데, 이 김경시 의원이 아, 최근에는 본인이 쓰던 피씨에 하드디스크가 아예 없는 상태가 되어 있고, 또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뭐 고장났다 그러면서 쓰던 거를 반납도 안 하고 새 기기를 받았대요. 그러면서 어, 되게 이 사람이 새 제품에 대한 욕망이 엄청 크기로 의-, 의회에서 유명한 그런 의원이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게 뭐 공용 물품이잖아요. 우리 서울 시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그런 거, 그런 작은 것 하나도 지키지 못하는 것이 와, 이 사람이 이렇게 어, 돈으로 당선되고 돈으로 다 이루어지고 얼마나 자만한 상태였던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오늘 뭐 여론조사 전문가시잖아요. 우리 배 소장님 오셨는데 우리 김병기, 강선우, 김경 이 공, 공천 헌금 파동 이런 또 무리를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는 해외 도피에 뭐 공용 물품 뭐 분실에 이런 사태까지 벌어지는데 그리고 이혜훈 후보자까지.
네.
근데 왜 여당 지지율이 안 떨어지는 거야?
어, 여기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예.
정당의 지지율이라는 것을 지금 어, 민주당 지지율은 대통령이 끌고 가고 있어요.
네.
지금 대통령이 대립각에 서 있는 인물이 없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이 영향을 받으려면 대립각에 서 있는 인물이 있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때만 하더라도 윤 전 대통령이 그런 비상계엄 상황이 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지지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죠.
예.
그러니까 이른바 이재명, 윤석열, 윤석열, 이재명 이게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없어요.
음. 음.
이른바 이재명의 대립각에 서 있는 인물이 뭐 이동훈이나 정방재나 뭐 또 우리 경앵커나 있어야 되는데 없어.
음.
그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계속해서 대통령은 이른바 전광판 보면서 지지율 관리에 들어가 있어요. 이 지지율이 민주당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자, 반대로 이제 민주당이 휘청 삐그덕 또는 헛발질 이렇게 했을 때 이 지지율을 앗아가야 되는데 이 가져갈 수 있는 정치적 반사 이익을 노려야 되는데 국민의힘이 뭐 발생하는 이 반사 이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쓰리피가 돼야 돼요.
음. 아, 뭔가요, 그거는?
아까 제가 아까 제가 물 들어봤을 때 피를 철철 흘릴 이 각오가 돼야 된다 그랬잖아요.
<laughs> 예.
준비가 돼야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근데 쓰리피는 뭐냐? 첫 번째 P는 philosophy.
음.
이 철학적으로 외연을 확장할 수 있어야 돼요. 중도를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 들어와.
아.
그 다음에 두 번째 P는 뭐냐면 실력입니다.
음.
우리 항상 이동훈 수석 대변인을 이야기하면서 보수의 실력은 뭐냐? 안경.
음.
이 안경이다.
음.
안경 끼고 있잖아요. 안경을 쓰고 있잖아요. 뭐다? 안, 안보. 그 다음에 경, 경제. 이 실력을 보여줬는데 국민의힘에서 뭐 안보나 경제 관련되는 어떤 이슈를 선점한 게 있습니까?
음.
없어.
없죠. 예.
뭐 부동산이면 부동산. 지금 뭐 서로 내부에서 싸우기 바쁘죠. 마지막이 뭐냐면 이 P가 중요해요.
음.
피플.
음.
사람이 똘똘 뭉쳐야 됩니다.
음.
오죽했으면 이 이승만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아시잖아요.
예, 예.
봤어요?
보지는 못했습니다.
네네. 이승만 대통령이 이른바 뭉살허죽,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음.
바로 육이오 전쟁을 온몸으로 막아낸 사람이 바로 이승만 아닙니까?
네.
여러분, 저는 이승만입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네.
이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아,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그분 목소리를.
똑같죠.
예.
임자 해봤어?
음.
박정희 대통령.
근데 이제 와이에스 확실히 이게 결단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똘똘 뭉쳤어요.
아.
오죽했으면 그래도 이승만은 조봉암에게도 손을 내밀었어요. 박정희는 이른바 호남에도 손을 내밀었어요.
음.
와이에스는 자기를 반대했던 디제이 품에 있었던 김상현에게도 손을 내밉니다.
음. 음.
지금 김영호 의원의 아버지죠.
예.
박찬종 변호사를 찾아가서는 와이에스가 뭐라 그럽니까? 박동지 기도합시다 이러면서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 하나님 이랬단 말이에요.
음흠.
지금 그런 모습이 국민, 국민의힘에서 있느냐.
그러면 그런 대적할 만한 사람이 없다.
똘똘 뭉쳐야 되거든.
예. 똘똘 뭉쳐서.
우리 지금 완전 뭉쳐졌잖아요.
근데 장동혁은 본인이 그게 되고 싶은 거 아니에요. 본인이 그 자리에 오르려고 지금 한동훈을 쳐낸 거 아니에요, 어제.
그러려면은 완전 장악을 해야죠.
아.
완전 장악을 하고 민심을 가져와야 돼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그 결정을 잘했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와이에스가 박철언을 끌어, 끊어낼 때 마 산에 가자 하면서 그때 이른바 허주나 김윤환이나 이 티케이 사람들마저 와이에스 쪽으로 결집을 해줍니다.
음. 네. 음.
근데 지금 과연 피케이와 티케이가 오롯이 장동혁 쪽으로 결집을 할까?
음.
뭐 고성국도 있고 장예찬도 있고 윤민우도 있고 이른바 아까 이윤 장고라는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그 사람 외에 아, 누가 있을까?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아.
아, 저는 이제 지지율 얘기를 하셨으니까 저는 뭐 한마디로 이게 기저효과를 똑똑히 봤다.
네. 음.
이재명 대통령은. 그러니까 지금 돌이켜 보면은 지금 어제 이제 특검하자고 해서 이제 쭉 어, 이 정부의 그 실정들이랄까요? 그 비리 나온 걸 얘기했는데 대장동 항소 포기 있었고요. 그리고 통일교 관련해서 의혹들이 지금 제기가 됐고, 그리고 그 공천헌금, 김병기, 강선우 공천헌금 의혹들이 지금 줄줄이 지금 이슈가 이슈, 이슈를 덮듯이 막 터져나오고 있는데, 이게 돌이켜보면 이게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된 이 정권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 지지율이 저렇게까지 높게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는 정말 이해하기 힘든 일인데, 전적으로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그 실정에 따른 어이없는 계엄 사태 이런 거에 따른 기저효과라고 저는 봅니다.
네. 예, 예. 음. 네. 음.
그래서 그 기저효과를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아주 아주 기술적으로 잘 활용을 하고 영리하게 잘 활용을 해온 거죠, 지금까지.
예.
그래서 근데 실체를 들여다보면은 사실 지금 우리 경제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주식은 주가는 많이 올라가 있는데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물가가 굉장히 높고 환율 굉장히 높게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부동산 문제가 아주 그, 그 서민들 옥죄고 있는 게 사실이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곧 터져나올 것이고, 그리고 기저효과를 누렸는데 그 부분들이 곧 끝나간다.
음. 음. 네.
왜?
아.
윤석열 대통령 사형 구형이 되고 사실상 마무리가 됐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미 이제 정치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미 사람들이 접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내, 이거 원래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어, 이재명 대통령에게 오롯이 포커스가 맞춰지면서 그 국민들이 제대로 된 평가를 할 수 있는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참 이재명 대통령이 복덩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야당일 때는 여당 복이 그렇게 있더니 그래서 대통령까지 되더니 여당 되니까 야당 복이 또 이렇게 있네요.
음.
야, 완전 복덩어리야. 어떡해.
그 이제 어
어느 순간 또 이게 아, 복이 이제 저항, 그, 저, 저, 재앙이 되니까요.
복이 많아요, 그 사람이.
좀 보시죠, 뭐.
돌아올 수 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우리는 저기 민물장어를 밀어야지 복을 밀 때가 아니죠.
음. 아, 오늘은 <laughs> 복은 아니고 예, 장어를 먹어서 맞아.
네. 네, 복도 좋은데 네. 맞습니다.
이, 이 추위에 장어를 드시면서 몸을 좀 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복국보다는 장어입니다.